흑자는 뭐 있어? 눈 감으면 야동이 나옵니다. 아무리 미국이어도 1조 클럽이 많이 없어요. 마이클 조던, 뭐 타이거 우즈, 르브론 제임스, 뭐 이 정도밖에 없어. 더 있나? 1조 번 사람 누가 있지? 운동선수 중에? 메이웨더 1조 돼? 되면은 메이웨더? 그렇게 해도 청조보다 안 되네. <laughs> 오닐도 안 돼요. 근데 오닐은 앞으로는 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그 오닐이 그 투자 감각이 엄청나더만. 그래서 샤킬 오닐이 저기 은퇴할 즈음 해가지고 어떤 회사에다가 좀 큰 돈을 투자했는데 그게 잭팟이 터져가지고 뭐 한 20배가 뛰었어요. 뭐 주식으로 아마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샤킬 오닐도 자산이 엄청 늘어났죠, 그때. 그래서 이제 그때 아들하고 대화했던 일화를 알려줬대. 뭐 TV 보고 있는데 뭐 샤킬 오닐 투자해서 돈 많이 벌었다 뭐 이게 TV에 뉴스에 나왔나 봐. 그래서 그 샤킬 오닐 아들이 샤리프 오닐인가 그런데 막 우리 되게 부자네 뭐 이렇게 그냥 대충 농담으로 한 거야 그냥. 그러니까 샤킬 오닐이 listen to me. We no me. 우리가 부자가 아니고 내가 부자야. 아, 샤킬 오닐 보기보다 머리 좋다고? 농구를 1 티어 정도 하는 사람 중에 머리가 안 좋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축구도 마찬가지일 텐데 저도 놀랐던 게 이거 예전 자료라서 그냥 기억에 의존한 겁니다. 십몇 년 전에 본 자료인데 EPL에서 선수들 IQ 측정을 한 적이 있어요. IQ 상위 10명을 그래서 기사에 썼어요. 상위 10명이 전부 140대 IQ가. 그 선수들이 다 그때 뭐 존 테리, 뭐 퍼디난드, 저기 뭐야 그때도 잘 차는 애들 누구였냐, 아무튼 뭐 등등등, 뭐 미드필더나 수비, 그러니까 미드필더, 중앙 미드필더하고 제라드 뭐 이런 사람들, 램파드 이런 사람들 다 걔들이 다 IQ가 140대야. 왜냐면 이게 떨어지면 할 수가 없어. 요거 떨어지는데 잘할 수 있는 포지션이 있긴 하죠. 뭐 예를 들어서 골키퍼라든지 아니면 뭐 윙백 혹은 뭐 윙 공격수, 스트라이커도 조금 힘들지 않을까? 아마 요런 데는 뭐 개인기가 훨씬 중요하니까 뭐 혹시 양 사이드는 가능할 수 있는데 중앙 미드필더, 중앙 수비수 여기는 다 머리가 거의 천재적으로 좋아야 됩니다. 이제 거기에다가 그 윙들은 약간 본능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래. 그 특히나 남미 이쪽 선수들은 뭐 공부 같은 거 안 해도 본능으로 하는 선수들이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뭐 최근 선수 중에서는 아지르, 그 첼시에서도 뛰었던 아지르가 훈련도 그렇게 게을리한다 그러고 식단 조절도 안 한다 그러고 걔는 전술 훈련도 잘 안 한대. 맨날 딴청 피우고 있고 집중도 안 하고. 근데 경기하면은 제일 잘해.
페이커라고? <laughs> 그 아지르 말고 새끼야. 아, 자르야? 아, 미안하다. 아, 뭐 어쨌든 잘 퍼 올리시잖아. 아자르든 아지르든 똑같잖아. 마찬가지로 NBA도 르브론 제임스는 그 무슨 뭐 어쩌고 저쩌고 기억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기억을 약간 사진이나 영상처럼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잖아요. 아주 아주 발달된 사람들은 그 어떤 자폐 가진 친구 중에 하나가 헬기 타고 뭐 LA인가 한 바퀴 돌려주고 내려줬더니 스케치북에다 그리라 그러니까 헬기 타고 본 도시의 풍경을 엄청 큰 스케치북에다가 그대로 똑같이 그려버리죠. 왜냐면 머리에 사진으로 기억이 돼 있어서. Picture memory야? 찰칵 증후군은 새끼야 이씨. 감시자들에도 있고 서번트 증후군은 이제 꼭 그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아무튼 르브론 제임스도 이제 그거 비슷한 게 있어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래서 르브론 제임스한테 작전 같은 거를 좀 쓸 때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게, 예를 들어서 저번에 우리가 어떤 작전을 쓸 때 뭐 이렇게 손 모양을 뭐 이렇게 하고 뭘 썼어. 이 새끼는 다 기억해. 그리고 이 팀이 이런 상황에서 이런 작전을 쓴다라는 것도 다 기억하고 있어. 지그 팀 것만 아니고 30개 팀 걸 다. 그래서 뭐 몇 가지 일화가 있는데 하나는 기자가 아까 뭐 3점 실패할 때 뭐 왜 그렇게 된 건가요? 이러니까 피식 웃더니 언제 말하는 건가요? 이러더니 뭐 그때 뭐 드웨인 웨이드가 드리블을 치다가 뭐 몇 초쯤 남았을 때 오른쪽 윙한테 패스를 줬다가 뭐 몇 초 남았을 때 나한테 들어왔을 때 그때 상대 수비수 누가 뭐 이 정도 위치에 있었고 막 그거를 한 30초 40초 정도를 그냥 그 상황을 쭉 얘기를 하는 거야. 초까지 기억해서. 아니면은 상대 선수 중에 좀 이렇게 어린 친구가 있었어. 근데 상대 포인트 가드가 야 뭐 QA4 막 이런, 이게 작전 이름이겠지 그 팀. 뭐 이렇게 막 하는데 얘가 어리버리탄 거야. 뭐 이러고 있으니까 르브론 제임스가 걔한테 가서 야 너 저기 윙에 가서 기다리고 있다가 패스 주면 3점 쏘면 돼 이렇게 알려준 것도 있고. <laughs> 이게 상대 것까지 다 외우고 있어. 뭐 할리버튼도 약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르브론 혼자만 그러냐? 그러니까 뭐 많진 않지만 몇 명 있어요. 뭐 크리스 폴도 있고 론도도 있고 뭐 릅도 있고 뭐 옛날에 매직 존슨 뭐 이런 사람들은 뭐 너무 당연하고. 흑자는 뭐 있어? 눈 감으면 야동이 나옵니다.
우와. 그때 그 선수가 책상에서 박 중이었고 약 4분 20초 뒤에 씨 엄마랑 같이 보고 있는데 <laughs> 어머니, 재윤이 하드 좀 검사하십시오. 탐색창 켜서 검색에 모든 것 점 AVI, 모든 것 점 MPEG 쳐보십시오. 이 쌍놈 새끼 공부하라니까. 모든 것 점 ZIP는 치지 마십시오. 예, 감당하기 힘드실 겁니다, 그거는. 재윤아, 잘가 가지마 행복해 나를 잊어줘 잊고 살아가줘 나는 괜찮아 내 걱정은 하지 말고 떠나가 제발 가지마. 우연히 그 유튜브 돌아다니다가 이혼 전문 변호사 분께서 어느 저기 부동산 채널 같은 데 나와서 1시간 정도 이제 인터뷰 하신 걸 봤어. 꽤나 놀라운 사실들을 많이 알게 됐습니다. 일단 놀랬던 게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혼에 대한 선입견 중에 틀린 게 굉장히 많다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여성분들한테 그런 게 퍼져 있대. 3년 같이 살면은 재산 분할을 많이 받을 수 있게 되니까 3년은 채우고 이혼해라. 5년 이상 같이 살면 무조건 50대 50이다. 뭐 이런 게 있나 봐. 그 구라래요. 예. 안 그렇대. 우리나라는 재산 분할에 있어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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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테일하고 딥하게 본다고 합니다. 년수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재산 형성 과정에서 얼마나 나의 저 지분이 있냐, 그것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한 달을 살았든 10년을 살았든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원래 가지고 있는 재산을 분할을 하는 것에 있어서는 귀책 사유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 되게 오래 연기하신 탤런트 남성분이신데 누군지도 제가 기억이 안 나요. 그분이 아침에 뭐 이렇게 선우용여 씨, 막 사미자 씨 이런 분들 나오는 무슨 아침 프로그램이 있어서 여성분들 많이 보시는, 거기가 원래는 이제 남성 패널들하고 여성 패널들하고 서로 좀 약간 기싸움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여러분도 쇼츠 같은 걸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거기 보면은 막 엄앵란 씨 나오고, 엄앵란 선생님께서 옛날에 신성일이라는 남자 배우분하고 결혼 생활을 하셨었어요. 이혼하셨고. 근데 지금으로 치면은 어느 정도 커플이냐면 비 김태희 씨 느낌의 커플이야, 옛날에. 근데 나이 차이가 꽤 나시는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신성일 아저씨가 바람을 되게 많이 피셨어. 그래서 엄앵란 선생님께서 좀 마음고생이 심하셨다고 해. 요게 좀 유명한 이야기야. 근데 이제 지금 뭐 남녀 갈등 이런 게 나오기도 전에 그 프로그램을 내가 본 걸로 기억해. 막 거의 10년쯤 전이니까 그때는 막 그런 거 없었어. 빼 어쩌고 막 이런 것도 아예 들어본 적도 없던 그런 때야. 근데 그때 이제 여성의 바람이 주제가 됐는데 엄앵란 선생님께서 막 열변을 토하시는 거야.
여자가 바람을 피는 거는 남자 문제다. 남자가 뭘 잘 못했기 때문에 여자가 외로워서 그런 거다. 이렇게 막 계속 주장을 계속 하니까 영화 평론 많이 하시는데 뭐 잡다하게 이런저런 일 많이 하시는 안경 쓰시고 그분이 이제 계속 논리적으로 얘기를 하다가 엄앵란 선생님께서 너무 감정적으로 계속 얘기를 하니까 아니 그러면 외람된 말씀이지만 그러면 신성일 씨도 외로우셔서 바람을 핀 건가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엄앵란 선생님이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 거의 패드립 수준이죠 이거는. 내 기억에 그 체중 얘기까지 나왔어. 엄앵란 선생님이 좀 체중이 좀 오르셨거든 결혼 이후에. 그래서 뭐 만약에 그럼 전 부군께서 아내가 체중이 많이 늘어서 매력이 떨어져서 바람을 피게 됐다 이렇게 변명하시면 어떻게 말씀하시겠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엄앵란 선생님 멘탈 나가셨었죠 그때. 근데 그 정도면 방송 중에 쌍욕해도 나는 인정이야. 내가 그때 좀 40대 어머님 회원을 PT를 하고 있었어. 네, 이 얘기를 했어 그때. 엄앵란 선생님께서 여자가 바람 피는 건 남자 탓이라고 하는데 이건 좀 그렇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어머님께서 그건 남자 탓 맞죠. 근데 여러분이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그분은 굉장히 성실하게 결혼 생활을 하시는 분이고 오히려 회원분의 남편분이 바람핀 경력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뭐 바람 피려고 뭐 각도를 재거나 본인이 바람 펴본 경험이 있는 어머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바람을 안 피는 어머님들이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바람 폈는데 살아주시네 부처신가? 그것도 좀 놀라웠어요. 이혼 전문 변호사께서 사례들을 얘기를 해주시는데 이혼한다고 막 서로 엄청 사이 안 좋게 싸우면서 찾아오셨다가 의외로 높은 확률로 화해하고 이혼을 안 하는 경우가 바람이랍니다. 그분은 좀 그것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생각을 하셨답니다. 왜냐하면 그런 커플들 중에 또 상당수가 나중에 다시 찾아와. 바람 또 났다고. <laughs> 핀 새끼가 펴. 그리고 바람을 피는 배우자는 보통 연애 때도 바람을 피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연애 때도 걸렸었는데 절대 안 그런다고 믿어달라 그래서 결혼했더니 이 새끼가 또 이지랄 한다. 이런 경우가 많대요. 그러니까 이게 인간의 성향인 것 같아. 바람을 피는 사람하고 안 피는 사람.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이 주어져도 하는 놈은 하고 안 하는 놈은 안 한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바람 필 기회가 있어. 저는 안 피죠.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 뻘년이 내 유튜브 채널 없애려고 이걸 누가 보냈나? 저는 이런 의심이 너무 많은 사람이라서 일단 첫 번째 브레이크가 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나는 그냥 치킨 시켜 먹고 그 시간에 롤을 한 4판 하는 게 훨씬 즐겁기 때문이지. 그래서 저는 뭐 당연히 연애하면서 바람 펴본 적이 한 번도 없고, 늦바람이 무섭대 형. 늦바람이 무서운 이유가 뭐냐면 느지막이 기회가 온 사람들인 거예요. 원래부터 기회가 계속 있어 왔던 사람이야. 여자도 많이 만나봤어. 이런 분들은 나중에 느지막이 이제 또 기회가 와도 다 해본 거야. 아는 맛이야. 안 먹어. 나 옥주현이야. 요렇게 되는 건데 젊었을 때 인기가 또 없었던 사람이야. 근데 좀 중년 되니까 의외로 좀 먹히네. 그때 이제 이 사람은 저항력이 없는 거야. 한 번도 이걸 참아본 적이 없어. 왜냐면 기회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늦바람이 무섭다 이런 얘기가 있는 건데, 뭐 저는 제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헬스 트레이너라는 직업의 특성상 당연히 바람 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죠. 근데 안 한 거지. 그 바람 피려면은 외형은 좀 꾸미고 속이고 몰래 만나고 거기서 뭐 술 한잔하고 분위기 잡고 뭐 호텔을 가든 모텔을 가든 막 하고 흔적 좀 지우고 집에 와서 또 모른 척하고 뭐 거짓말 뭐 이런 거 만들어내고 이런 일련의 과정이 원의 그런 과정을 거치기에는 너무 시간 낭비고 너무 비효율적이야. 5번 정도 하면 <laughs> 자꾸 가성비 올리려는 시도를 하지 마. 거기서 흥정이야. 당근이야? 엄앵란 선생님으로 빠져서 얘기를 못했는데 아무튼 되게 원로 배우셔. 나이 아마 60대이신 걸로 내가 기억하고 있고, 남자 배우분이 나와서 여자분들 비위를 엄청 맞추는 거야 그분이. 내가 나중에 이제 궁금해서 네이버에다가 검색을 해봤는데 그분도 바람핀 전적이 좀 많아. 그래서 그분이 TV 나와서 아 저는 이제 와이프한테 다 줬습니다. 저 자존심이고 뭐고 다 버렸고 와이프 하라는 대로 하고 와이프가 숨 쉬지 말라면 숨도 안 쉽니다. 뭐 이러면서 와이프를 사랑한다는 증거로 제가 가진 뭐 집이랑 뭐 재산 뭐 부동산 전부 아내 명의로 해줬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 여성 패널들 막 엄앵란 씨, 조혜련 씨 막 이런 분들 있잖아. 그다음에 얼마나 맛있게요 막 그런 분들 거기 막 싹 앉아 있어. 그런 분들이 막 와, 저게 진짜 남자지 막 이러면서 막 올려치기 시작하는 거고, 남자들 뭐 김태훈 평론가 뭐 이런 사람들은 막 그게 어떻게 사랑의 증거가 될 수 있습니까? <laughs> 막 이러면서 이제 있는 거야. 나 그 당시에 그거 보면서 야 저분 왜 저러지? 응? 했는데 알고 봤더니 누구 명의로 해놓는지 아무런 중요성이 없습니다. 와이프 명의를 해놓는다고 와이프 게 아니야. 그게 이혼할 때 어차피 갖고 가 남자가 산 거면. 그러니까 그 양반이 존나 천재인 거야. <laughs> 내가 바람을 피다 걸렸어. 이혼을 하재. 아 진짜 다시는 안 그런다고. 나 당신만 사랑한다고. 당신 어떻게 믿냐고. 절대 못 믿다고. 이 강남에 이 42평짜리 아파트 이거 내가 당신 명의로 돌려줄게. 이러면 그 정도야? 해서 해줘. 만약에 나중에 이혼을 하시잖아. 그러면 변호사를 통해서 소송을 겁니다. 부동산 그 반환 소송을 걸면 돼요. 그 아파트를 살 때 누구 돈으로 샀는지 증명만 하면 돼. 근데 뭐 아파트 뭐 10억 20억짜리 사면서 그 증명 못할 사람은 없죠. 뭐 가서 현찰 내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이거 미국이랑 헷갈리신 것 같아. 미국이 2년인가 3년인가를 살아야지 재산 분할에서 유리한 점이 있고, 거기에다가 좀 남자의 귀책 같은 걸 잡으면은 거의 뭐 50대 50 막 때려 먹기도 하고 하니까. 그래서 뭐 마이클 조던도 바람 펴가지고 이혼했고 타이거 우즈도 바람 펴서 이혼했고 해서 그 두 명이 위자료로 아마 미국 유명인 뭐 신기록 세우고 막 이랬죠. 물론 그 베조스인가 그 양반한테 뭐 처참히 깨졌지만 베조스가 몇 조 줬죠? 한 2조 줬나? 근데 베조스는 또 약간 상황이 다른 게 뭐냐면 베조스 아저씨가 아마존 만드는데 아내분이 뭐 집에서 그냥 뭐 샌드위치 챙겨주고 뭐 빨래해주고 세탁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반 가져간 게 아니고 그 회사 운영을 함께 했어. 같이 만들고 같이 키운 회사야. 그러니까 그렇게 돈을 많이 가져간 거지. 40조야? 와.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미국에서 부자들이 자신하고 경제적인 상황이 동등하지 않은 여자하고 결혼을 할 때 서약서를 쓰죠. 재산 반띵 어림도 없다. <laughs> 미국의 부자들이 자기 아들들이 이제 어디서 이제 방망이 잘못 놀리고 이래서 실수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서약서를 받고 사겨라 뭐 이런 거. 계약서 쓰고 결혼하는 것부터 낭만이 없네. 아, 근데 미국은 계약서 쓰고 결혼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좀 팩트가 중요한 나라니까 또 소송의 나라고 계약서 원래 많이 씁니다. 그 결혼식 할 때 우리도 하잖아요. 막 결혼 서약서에서 하나 뭐 과소비를 하지 않겠습니다. 뭐 둘 뭐 이렇게 해서 좀 뭐 그냥 우스갯소리로 그냥 이렇게 하잖아, 형식적으로. 근데 뭐 미국에서 유명했던 게 그 벤 애플릭이 제니퍼 로페즈랑 결혼을 했는데 둘 다 부자인데 제니퍼 로페즈가 더 부자야. 벤 애플릭이 그때 뭐 top tier까지 찍지는 못했던 상황이기도 했고 안 그래도 밀리는 게 제니퍼 로페즈는 여자 1tier였고 근데 음반 활동도 해가지고 제니퍼 로페즈가 더 좀 이게 있었어요. 인지도도 있고 인기도 있고 재산도 더 많고. 결혼할 때 벤 애플릭한테 계약서를 내밀었죠. 그 내용이 이제 둘이 결혼이 깨집니다. 결혼까지 못 갑니다. 약혼해서 끝나는데 그게 이제 공개가 되면서 처음에는 벤 애플릭이 욕을 먹다가 그게 공개되고 이제 제니퍼 로페즈가 욕을 많이 먹기 시작했는데 그 서약서에 나온 내용이 뭐 한 달에 한 번씩 뭐 1억 이상의 선물을 해줘야 되고 일주일에 4번 이상 야스를 해줘야 되고 존나 원하는 게 많아. 뭐 바람 피면 전재산 내놔야 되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엄청 디테일합니다. 포상 아니노. 이게 포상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이제 정자 활동이 어떤지 대충 눈치는 채겠어 내가. 오케이 오케이. 괜히 의무 방어전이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 의무 방어전을 일주일에 4번씩 하라는 거는 이거는 전쟁 광 아닌 이상 힘들어. 한 우물만 파긴 좀 어렵긴 해. 그럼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우물을 파는 새끼가 있으면 이거 나쁜 놈인 건데, 아, 한 우물만 파기가 너무 힘드니까 우물을 더 이상 파지 않겠다라고 선언하는 남자들은 꽤 많다는 거죠. 어떤 걸 더 나쁘게 볼지는 모르겠어. 그래서 그 나 부익남 채널을 자주 보진 않아. 근데 가끔 보면은 그 부익남 아저씨는 결혼을 되게 추천하거든. 근데 결혼을 할 때 아무래도 채널의 특수성 때문에 그러겠지만 같이 자산을 불려나가는 데 있어서 공통된 목적의식이 있는 배우자가 중요하다고 이렇게 말을 해. 그래서 그런 성향도 좀 있어야 된다. 그리고 결혼을 하면 실제로 돈이 덜 들어가죠. 둘이 따로 살 때보다. 예를 들어서 월세를 뭐 100, 100 냈다 하면 150만 나가면 되니까 이제 50이 절약이 되는 거고, 밥 같은 거 먹을 때도 1인분씩 할 때가 돈이 더 많이 들죠. 2인분 하면 1인분 곱하기 2 정도 돈이 드는 게 아니라 뭐 한 1.5 정도 돈이 들어가죠. 인천이 애 한 명 낳을 때마다 1억 준다고 지금 이제 공표했습니다. 물론 한 방에 주는 거 아니고요. 낳은 아이가 만 18세가 될 때까지 1억을 분할해서 줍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조금씩 이런 게 좀 바뀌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이를 낳으면 혜택이 좀 많아지게. 그 말은 아이를 안 낳은 사람한테 더 뜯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전에 이게 그 뭐 솔로세에 대해서 얘기 나왔을 때 그때 이제 뭐 말이 되게 많았었잖아. 그것처럼 이제 아마 결혼을 안 한 사람들이 결혼한 사람들 그리고 아이를 낳고 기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세금을 아마 점점 더 많이 걷게 되겠죠. 앞으로 가면 갈수록. 콘돔 가격을 올리는 건 어때? 아, 그러면 우리나라 여성분들의 단백질 섭취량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혼 전문 변호사 그분 말 듣고 좀 놀란 게 좀 많이 있는데, 제일 놀랐던 점이 뭐냐면 MZ 이혼. 이혼한다고 찾아오는 30대들 왜 이혼을 하냐고 물어보면 남자의 경우 특히 집안일을 내가 더 많이 하는 게 불만이라서 같이 못 살겠다. 여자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집안일을 뭐 배우자분께서 아예 안 도와주시냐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래. 따져보면 집안일을 6대4 정도로 하는 거야. 근데 내가 10% 더 많이 하는 것도 못 참겠대. 그래서 이혼을 한대. 실제로 이혼까지 많이 가고. 그러니까 요즘 MZ 신혼부부들의 특징이 서로가 서로한테 1도 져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절대로. 그리고 그런 사유로 이혼을 하려고 찾아오시는 분들은 대체로 결혼할 때 5대5로 한 사람들. 그러니까 남자라고 해서 지불하고 뭐 여자라고 해서 혼수만 하고 이게 아니고 남자 여자가 둘이 동등하게 돈을 모아서 결혼을 한 경우, 그럼 집안일이고 뭐고 전부 다 5대5로 한다고 서로 약속을 한 거야. 근데 살다 보니까 내가 집안일을 더 하게 되네. 이게 1년, 2년 쌓이다가 불만이 터져서 이혼을 하게 된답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아니 뭐 그딴 걸로 이혼을 해. 결혼할 준비가 안 된 놈들이구나. 정신적으로 철없는 놈들 뭐 이럴 수 있는데 그게 아닌 거야. 40세 이상인 분들이 이걸 보고 계신다면 이거는 어리고 철없다고 생각할 게 아니라 우리 때하고 완전히 세상이 바뀐 겁니다. 이제 더 이상 특정 성별이 남자라고 해서 손해보고 뭐 여자라고 해서 희생하고 이런 게 아닌 거예요. 이제 5대5의 세상이 온 거예요. 그리고 그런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소득이라고 합니다. 요즘 MZ 부부 특이 각자 생활비를 걷어서 공동으로 쓰는 거예요. 얘는 월급을 500을 받아. 얘는 월급을 300을 받아. 그래도 둘이 똑같이 150씩 생활비를 각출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남은 돈이 350, 얘는 남은 돈이 150. 그럼 노후 대비를 또 각자 해야 되니까 각자 노후 대비하고 각자 부모님 챙기고 경조사 챙기고 쓸 것 좀 쓰고 하면은 150 남은 친구는 350 남은 친구보다 상대적인 박탈감을 눈앞에서 느끼는 거야. 내가 내 친구가 나보다 돈 잘 벌고 이래도 배가 아플 수 있고 하잖아요. 요즘 세상에 그러니까. 생판 모르는 인스타에서 남이 나보다 잘 사는 것도 배가 아플 수 있잖아. 근데 내 배우자한테 배가 아파 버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내가 집안일을 조금이라도 더하면 너무 억울해진다는 거예요. 내 생각에 요즘 세상에서 거의 키워드가 바로 상대적 박탈감, 억울함, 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요즘 친구들이 예전 세대 사람들보다 고생을 덜 한다고 하지만 그건 이제 육체적인 거. 근데 정신적으로는 고생을 더 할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상대적 박탈감에 취약한 세대니까. 지금 586인 분들 40대 이상, 저보다 이제 연배가 많은 분들은 어렸을 때 옆집 철수하고만 비교가 돼도 기분이 나빴지만 요즘에는 인스타를 통해서 전국에 있는 사람하고 비교를 당하고 전 세계의 사람들하고 비교를 당하니까. 만약에 옛날이었으면은 내가 공부 열심히 해서 의대만 들어가도 아, 나 정말 잘하고 있다, 이보다 만족할 수가 없는 인생이다, 열심히 공부를 하겠는데 유튜브 딱 틀자마자 내가 진짜 고2 때 치질이 올 정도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의대를 갔는데 여기 이 유튜버는 방송 틀어놓고 노가리 까고 밥만 처먹어도 내 연봉의 10배를 벌어. 이런 상대적 박탈감을 적어도 지금 40대 이상 분들은 태어나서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 자, 그러면은 요즘에 골드미스 혹은 골드 미혼남들 비율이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연봉 1억 이상 싱글 비율 2%. 그러니까 인스타 보고 TV 보면 존나 많은 것 같잖아. 2%입니다. 2%. 근데 연봉 1천 이하가 8%예요. 근데 이 2%가 SNS 존나 하고 어디 가서 자랑질 뒤지게 하고, 이분들은 주변에 있는데 우리가 보고 싶지도 않아. 이 사람은. 마치 길바닥 나가면 아, 요즘 다 키 커 했는데 사실 평균 시장은 변하지가 않잖아. 10년 전부터. 안 커요. 계속 그대로야. 남자 173, 4, 여자 161, 2에서 계속 동결이에요. 근데 내가 키 한번 꽂히면은, 키 큰 사람한테 꽂히면은 키 큰 사람만 보인다는 거지. 사실 나보다 작은 사람 많은데도. 1천 이하는 인스타 할 기운이나 있을까요? <laughs> 그리고 이게 연봉 1천 이하의 성비는 당연히 유의미하게 여성이 높습니다. 여성분들 중에서 일을 했다 안 했다 반복하는 분들이 많고, 혹은 뭐 4시간, 6시간 파트타임 알바 같은 것만 하는 분들이 많아서. 그러면 이게 또 왜 문제냐? 그럼 옛날에는 이런 분들이 결혼을 많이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많이 하죠. 왜 결혼을 할까요? 살려고. 생존 결혼이에요, 사실. 이걸 너무 나쁘게 보면 안 돼.
이게 원래 아주 오랫동안 우리 인류를 이끌어왔던 결혼관이지 않습니까? 가난한 여자가 결혼을 해서 안정되게 살아가는 걸 나쁘게 보면 안 돼요. 근데 이게 깨진 거야. 이제 남자들도 연봉 1천 이하인 여자랑 결혼하고 싶어 하지 않아. 요새 퐁퐁에 너무 예민해져서 퐁퐁 이론, 설거지론이야말로 우리나라 이제 결혼율과 출산율을 쐐기를 박아 넣어버리는 핵폭탄 같은 꼴이 될 거다, 뭐 이런 글이 있었잖아. 근데 그게 진짜인 게 사람이 가진 감정 중에 가장 강한 감정이 억울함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내 아내 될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그걸 내가 감수하고 하는 거는 희생이잖아. 근데 퐁퐁과 설거지는 내가 당하는 거야. 억울한 일인 거야. 억울한 일은 아무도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더 커진 게 뭐냐면 설거지를 해도 괜찮아, 퐁퐁을 해도 괜찮아, 내가 가장으로서 그 정도 책임감을 가지고 살 마음가짐도 되어 있고 경제적인 능력도 되어 있는 사람들조차도 요새 대 SNS 시대, 대 커뮤니티의 시대, 인터넷의 시대에서 남의 말에 전혀 안 휘둘릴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나는 그냥 결혼해도 괜찮은 사람이야. 근데 주변에서 계속 나보고 병신이래, 호구래, 뻐꾸기래, 퐁퐁남이노 이러면서 놀려. 이러면 또 얘도 휘둘려서 못하는 거야. 그러면 연봉 1200 이하의 10%의 여성분들은 그럼 결혼을 하실 때 남의 시선에서 자유로울까 과연? 예전이었으면은 한 남자의 아내가 돼서 내조 잘하고 아이 낳아서 번듯하게 잘 키우고 내 아이가 나보다 좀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가족관을 가진 여성분들이었잖아. 근데 이제는 이런 분들조차도 SNS 많이 하고 커뮤니티 많이 하다 보니까 결혼을 하려고 남자를 만났어. 근데 이 남자가 250충, 300충 막 이래. 그러면 이분들조차도 자기 3배 연봉을 버는 사람인데도 아, 300충이랑 결혼은 좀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남의 시선에서만 벗어나면 다들 행복해질 수 있는 사람들. 그래서 그 이혼 전문 변호사분이 여성분이신데 결혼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를 두 개를 꼽으셨는데, 하나가 모나지 않은 사람, 예민하지 않은 사람. 대불편, 대예민의 시대야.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오늘 내 배우자가 재활용 쓰레기 버리는 날이야. 안 하고 있어. 그러면은 그냥 내가 한번 버릴 수도 있지 하고 이렇게 그냥 무던하게 버릴 수 있는 분들이 있는 반면, 얘 이거 왜 안 버려? 얘 버릴 차례인데? 저번에도 까먹은 척하고 내가 버리게 하더니 얘 이거 작전 아니야? 이런 식으로 생각이 꼬여 있는 사람이 이혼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너무 당연한 거지만 감사할 줄 아는 사람. 내 상대가 뭘 해줬을 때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배우자에 대한 기대가 높지 않은 사람. 제가 딱 여기에 해당이 되거든요. 제 아내가 저한테 기대치가 없었어. 왜냐하면 내가 제 아내를 만날 때 만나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개 그지 개털이 됐거든요. 근데도 결혼을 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뭘 좀만 잘하면은 어? 이 오빠 봐라. 돈을 벌어와?
유튜브 해서 자리를 잡아? 뭐야 이 사람 왜 이래? 이 오빠 뭐야? 헬스장을 차려? 왜 이래 이 사람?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막 너무 계획적으로 너무 따지고 따지고 따져서 결혼을 한다 쳐. 기대치가 너무 높아. 아니면 너무너무 사랑해서 결혼을 했어? 그것도 기대치가 뒤지게 높습니다. 이 사람이 더 이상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예전만큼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꼈을 때 그 배신감과 실망감 때문에 이혼을 하는 경우가 많고, 오히려 중매 결혼을 했을 때 상대에 대한 기대치가 없으니까 이혼을 덜 한대요. 그래서 저기 보면은 난 그냥 차분한 여자 만나고 싶어. 이게 저게 요즘 젊은 남성들이 많이 하는 얘기예요. 그냥 착하고 참한 여자 만나고 싶다. 기저심리를 들어가 보면은 이제 알잖아. 무지성으로 예쁜 여자랑 결혼을 했을 때 남자가 당할 수 있는 일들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체험을 많이 하잖아요. 남편이 회사 갔을 때 여자가 마음 먹으면 뭘 할 수 있는지, 내가 직접 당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당한 것처럼 마치 나의 동지와도 같은 선배 행님들이 어떤 꼬라지를 당했는지를 알아버리니까 예쁜 여자보다는 적당히 예쁜 여자. <laughs>
오빠 근로, 사업, 투자, 연금 소득 포함해서 세후 월 300만 원이면 상위 25%더라 유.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가 미쳐 돌아가는 게 뭐냐면 기본은 해야지라고 얘기하는 기본이 50% 정도의 수준이어야 하잖아. 당연히 상위 20% 30%를 기본인 것처럼 자기 평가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이 많아 버린다는 거고, 그게 이제 SNS하고 인터넷 커뮤니티의 폐해죠. 그러니까 수능 평균이 5등급이잖아. 우리나라는 마치 그래도 한 3등급은 나와야지 평균이라고 하지 않나 이런 느낌? 야, 그래도 5등급 나오려면 지문을 끝까지 읽어봐야 돼. 저는 친구들 중에 공부 못하는 친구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지문을 끝까지 읽지를 않아요, 애초에. 그래서 시험 시간이 왜 부족한지 이해를 못해, 걔들은. <laughs> 거의 뭐 예언가예요, 걔들은. 지문이 크게 길게 나오면은 앞에 한 세 줄 정도 읽은 다음에 이 영수하고 영철이하고 철수 뭐 이런 애들 나올 거 아니야. 얘들의 미래를 예언해가지고 그냥 써 넣는 거야.